신명기 13장 12절에서 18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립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거주하게 하시는 한 성읍에 대하여 네게 소문이 들리기를 너희 가운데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성읍 주민을 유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한다 하거늘 너는 자세히 묻고 살펴보아서 이런 가증한 일이 너희 가운데 있다는 것이 확실한 사실로 드러나면 너는 마땅히 그 성읍 주민을 칼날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 가운데 거주하는 모든 것과 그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고 또 그 속에서 빼앗아 차지한 물건을 다 거리에 모아놓고 그 성읍과 그 탈취물 전부를 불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성읍은 영구히 폐허가 되어 다시는 건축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이 진멸한 물건을 조금도 네 손에 대지 말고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를 그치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더하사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심같이 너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이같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을 금하는, 특별히 그 우상을 섬길 때 한 성읍이 그 불량한 사람에 의해서, 이 불량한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악한 사람인데, 악한 사람에 의해서 마을 전체가 우상을 섬기게 되었다 하는 소문을 듣게 되면 가서 자세하게 그 조사를 해서 그것이 만약에 사실이라 하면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이고 또 거기에 성읍에 있는 모든 물건들을 다 밖으로 내어놔서 그리고 불태우고 하나도 남기지 않도록 그렇게 만들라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이 신명기 13장 12절에서 18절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의 모든 것을 폐허로 만들어라. 그리고 거기에 있는 물건들을 하나도 손대지 말고 다 없애버려라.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축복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18절에 말씀하기를 그 모든 명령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이같이 되리라. 정직하게 행하면 이같이 되리라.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정직하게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긴다는 것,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지 못한 것이죠. 거짓 신을 섬기기 때문에 우상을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불의한 것이고 또 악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멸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어떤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느냐 하면 많은 사람들이 동조를 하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같이 참여하면 한 사람이 그것을 이겨내기가 어렵습니다. 오늘 여기 있는 말씀처럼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성읍 주민을 유혹하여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하니까 거기 있는 주민들이 다 따랐습니다. 그 주민들이 다 따르니까 그 성읍이 우상을 섬기는 그런 성읍으로 바뀌어져 버린 것이죠. 이럴 때 신앙을 지킨다는 것 쉽지 않죠. 혼자서 나는 그래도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이렇게 얘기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우상을 섬기는 그런 흐름 또 그런 성읍 이런 것에 대해서 가혹할 만치 그 모든 것을 다 진멸하고 다시는 그 성읍이 서지 못할도록 영구히 폐허가 되게끔 하여야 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 이야기는 마치 우리 여리고성에 대한 그 이야기처럼 그 여리고성을 점령했을 때 그 여리고성에 있는 모든 것도 손대지 마라, 다 멸하라. 근데 그 아간이 그러지 아니해서 나중에 아이성을 점령할 때 실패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직하게 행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정직하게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 왜 중요한가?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죠. 하나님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그 앞에 그 중심이 하나님을 정직하게 섬기고 있느냐 없느냐, 그것을 보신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오늘 신앙에 있어서 나는 오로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않겠다는 제1계명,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우리 앞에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섬기겠다. 그게 가장 큰 계명이죠. 그게 우선되는 계명입니다. 그 계명을 지키기로 약속을 했다면 그 계명을 어떤 일이 있어도 지켜야 되는데 그러지 아니하고 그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우상을 섬기고 하는 것이 비일비재하게 되는 그런 삶, 이런 삶들은 결국 가서 진멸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이다. 오늘 우리들의 신앙을 돌이켜봅니다. 정말 우리 앞에 다른 신이 없는지, 우리 앞에 다른 우상을 섬기고 있지는 않는지, 이런 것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우리 자신들을 돌이켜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거짓되고 또한 잘못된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이것은 마치 파멸되는, 완전히 폐쇄되는 그와 같은 징벌이 있다고 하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우리 앞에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그런 우상들을 그대로 두지 않고 다 멸할 수 있는 그런 삶이 오늘 우리들에게 필요하다 하는 것이죠. 물론 그때 당시 모든 성읍을 다 진멸했던 그런 이야기처럼 오늘도 꼭 그렇게 해야 된다 그런 법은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우리 중심이 하나님의 다른 신을 섬기고 있는 것이 있다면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오로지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러한 신앙, 정직한 신앙을 갖게 해달라고. 마귀는 거짓 영이에요. 또 거짓의 아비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오늘 이 시대가 거짓에 하는 것을 거짓적인 신앙, 또 적당한 혼합주의, 이런 것들이 오늘 이 마귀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도 침투해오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거짓된 것, 그것을 행하면서도 그들이 회개할 줄 모르고 부끄러워할 줄 모르는 것, 그런 것이 어둠의 세력의 영향을 받고 또 세상에 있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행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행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깨어 있어갖고 거짓 영의 역사하는 것에 속지 말고 미혹되지 말고 나가면 누가 축복해 주시느냐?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 거짓 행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거짓 영에 유혹받지 아니하고 실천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여기 이 18절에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 저희 장인께서 은퇴를 하시고 그리고 원로 목사 추대식을 할 때 그때 상황을 저희 동서가 되시는 오영칠 장로님이 쓴 그 수필에 그것을 읽고 감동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 수필에 뭐라고 됐냐 하니까 제가 그 원로 목사 추대식에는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상황을 잘 모르는데 그 원로 목사 추대식 때 그때 당시 정진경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고 그리고 원로 저희 장인 되시는 원로 목사님이 이제 답사를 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40여 년 넘게 목회를 하시고 답사를 이제 은퇴를 하시면서 답사를 할 때 과거에 그 6.25 때 일을 회상하시면서 간증을 하시는 거였어요. 그때 간증하셨던 그 내용이 뭐였느냐면 6.25가 나고 우리 장인어른이 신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군목을 지원하게 됐는데 그때 당시 군목을 지원할 때 경력이 3년 이상이 되는 사람은 대위로 진급할 수가, 제 계급장을 달 수가 있고 3년 밑에가 되면 중위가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2년 6, 그 장인어른 2년 6개월 동안을 그 전도사 1년 6개월, 문관 1년을 해갖고 2년 6개월을 했기 때문에 중위를 계급장을 달고 군목으로 입대를 하시고, 다른 동료들은 뭐 다 비슷했었는데 그냥 3년이라 써갖고 대위를 달고 그 군목으로 입대하셨다고 그럽니다. 그때 2년 6개월이라는 것을 그냥 반올림해서 3년으로 쓸까 하고 어떤 그 선배 목사님께 상담하러 갔다. 아, 그럴 이유가 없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해야지 내가 그걸 그냥 뭐 2년 6개월 그냥 3년으로 적당하게 써서는 안 되겠다 하고 고지고시대로 2년 6개월 썼더니 이제 중위로 진급을 한 거죠. 계급을 달게 된 거죠. 그런데 이제 중위가 대위가 되고 또 대위는 소령으로 돼야 되는데 대위로 들어가셨던 분들은 소령이 되려고 하니까 그 소령으로 진급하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또 다 모든 사람이 소령으로 진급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소령으로 진급하지 못했지만, 저희 장인어른은 중위에서 대위, 또 대위에서 소령으로 진급하는데 그렇게 경쟁자들이 없어서 나중에는 만기까지 또 연금을 받을 수 있는 그런까지 군대 생활을 하시고 제대를 하셔갖고 1972년도에는 개척을 하실 때 그 가족들이 8명이나 됐었는데 그때 그 연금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았다면 개척을 하고 자녀들을 교육하는데 쉽지가 않았을 것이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셨다는 그런 간증을 원로 목사님 추대식 할 때 하셨다는 그런 글을 보면서 참 우리가 보기에는 정직하게 행한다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보시고 축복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적당하게 이렇게 거짓으로 둘러대는 그런 것들이 얼만큼 하나님 앞에 보기에 부끄럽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회개하는 그런 마음들을 가질 때가 있었습니다. 오늘 주님 안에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할 때 우리 앞에 거짓된 우상이 있지 않는가. 그런 우상들을 두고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 제1계명을 어기면서도 그것을 부끄럽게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회개를 하시고, 정말 어둠의 세력이 역사할 때 그 어둠의 세력의 거짓 영에 의해서 우리가 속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이 진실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귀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우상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큰 잘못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고 하는 그 사실에 진실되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음을 고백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며, 아버지, 거짓 영, 거짓의 아비인 어둠의 세력에 유혹을 받지 않고 싸워 이기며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며 나갈 때 우리 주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 19로 인하여 고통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을 낫게 하시고 하나님 이 코로나 바이러스 19가 종식되게 하시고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사 이 기간 동안에 더욱더 하나님 신앙이 성장되게 하시고 특별히 이 5월 달에 우리 가정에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있게 하시고 기도에 응답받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